대한민국 넘버원 천호역 상권, 롯데마트와 생활필수용품점 입점 확정. 강동 이스턴 스퀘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예약 문의 전화 공일공 이이육삼 육일구공. 편리한 위치와 아름다운 외관, 롯데마트와 생활필수용품점 입점으로 유동인구와 수요가 몰린다. 천호역 상권 포인트, 대한민국 백 대 상권 중 매출액 오 위, 서울 주요 상권, 역삼역, 신촌역, 잠실역을 능가하는 천호 로데오거리, 하루 유동인구 약 만 이천 명, 서울 주요 상권 중 수익률 일 위 기록으로 대한민국 넘버원 상권으로 등극한 천호역 상권. 롯데마트와 생활필수용품점 입점 확정. 빅스케일 랜드마크로 천호역 상권을 완성시키다. 강동 이스턴스퀘어만의 차별화 포인트, 천호역 오 분 거리, 저렴한 분양가, 수익률 up, 투자 안정성 up. 꿈꾸던 상가, 행복을 위한 한 걸음, 프리미엄의 시작 강동 이스턴스퀘어에서 시작하세요. 분양 문의 공일공 이이육삼 육일구공 지금 바로 문의하세요.